잘 들어. 윤석열이 구치소 안에서 날마다 오백오십일만 원을 벌고 있다는데 구속된 지 사십구 일 만에 무려 이억 칠천만 원 넘는 돈이 영치금으로 모금되었다고 해. 일반적으로 구치소에 수감되는 수감자들은 구치소 내에서 매점도 이용하고 세면도구, 속옷 등을 구입하기 위하여 영치금이 필요한데 이 금액들은 주로 가족들이 넣어주지. 윤석열은 구치소에 수감될 당시 재산이 칠십억이 넘는 걸로 공개되었지만 돈 한 푼 없이 수감되었다면서 영치금 계좌번호를 공개해 지지자들의 모금이 시작되었어. 이렇게 공개하지 않았어도 당시 집에 있던 김건희가 영치금을 넣어줬으면 됐던 건데 마치 돈 한 푼 없이 수감되면서 고초를 겪는 것처럼 코스프레하여 윤석열한테는 하루 평균 오백오십일만 원의 영치금 후원이 들어오고 있다고 하지. 그런데 구치소 내에서는 아무리 돈이 많이 들어와도 사백만 원까지만 가지고 있을 수 있다는데 윤석열은 남은 금액을 돌려주는 대신 지금까지 칠십삼 회에 걸쳐 외부 계좌로 이 돈들을 모두 옮겨두는 선택을 했어. 자, 정리하면 칠십억이 넘는 재산이 있으면서도 돈 없는 척하는 윤석열, 구치소에서 과자 하나 사먹어도 내 돈으로는 사먹기 싫었던 거니 후원으로 사백만 원이 다 채워지면 더 이상 입금이 안 되도록 규정을 바꿔야 한다 생각해.